자, 똑바로 세우시고 배에 힘을 딱 주고 있어요. 이거 틀면 안 돼요. 배 힘 항상. 거울을 다시 모습을 보세요. 저 보이죠? 배의 힘, 그래서 다리가 헐렁거리게. 뭐 여성분들은 뭐 고무도 있는지 잘 이것도 안 흔들리겠지만 헐렁거리게 그 정도로 배를 잡고 힘을 주고 있어요. 자, 그 상태에서 다리만 이렇게 올려요. 다리 올릴 때 우, 아, 우 이거 하면 돼요. 이거는 힙합, 힙합. 그게 아니라 몸 똑바로 세운 상태에서 고관절 계속 유지. 그죠? 다리만 이렇게 몸이 절대 변하면 안 돼요. 그죠? 몸만 딱 이거 편안하게 다리만 이렇게 손 약간 흔들면서 이렇게 배 힘 계속 유지하면서 몸이 흔들리지 않아야 돼요. 자, 이 배를 끌어올릴 때 어떤 느낌으로 끌어올리냐면 지금 잡고 있죠? 내 배를 힘을 이렇게 줘서 다리에 다리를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예요. 배를 계속 흔들리지 않게. 그래서 이 고관절이 좀 유연해야 돼요. 그죠? 다리가 흔들려도 몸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. 저는 그냥 그대로 이렇게 다리가 움직여도 몸은 흔들리지 않게. 그래서 고관절을 계속 유연하게 풀어주세요. 그러니까 진행할 때 보면 뒤로 갈 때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 힙이 이렇게 이 느낌으로. 절대 그렇게 움직이지 마시고 그냥 고관절은 항상 그냥 그 자리. 다리가 앞뒤로 움직여도 관절은 항상 그 자리에 있어요. 이게 뭐에 도움이 되냐면요. 내가 다리를 스윙 액션을 할 때요. 몸이 이렇게 흔들리거나 몸이 앞으로 엎어지는 걸 방어해 주고 방지해 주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다리를 들었을 때 이 느낌이 다리를 벌렸을 때, 스텝을 놨을 때 똑같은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. 근데 이거 스텝을 놓으면서 몸이 이렇게 흔들리거나 몸이 앞으로 가는 행위를 하시면 안 돼요. 아시겠죠? 다리만 벌어지고 내 고관절 위로부터는 척추부터 여기까지 항상 그냥 다리 벌려도 항상 바지는 항상 이렇게 똑같아요. 그래서 이 위로는 흔들리지 않게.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? 그래서 항상 몸 풀 때 여러분들 너무 막 이렇게 풀잖아요. 풀 때 배에 힘을 주고 끌어당기는 거예요. 그래서 고관절만 이렇게 잡히는 운동을 빨리 해주세요. 다리가 움직여도 내 몸은 이렇게 똑바로 있을 수 있구나. 내가 춤을 출 때도 몸이 똑바로 하고 다리만 움직여야겠구나. 참 몸 푸는 운동의 하나예요. 계속 지체가. 자, 거울을 보고 해보세요. 이제 거울을 보시고 옆으로 거울을 보시고 내가 다리가 올라올 때 내 몸이 그대로 똑바로 서 있는 자세. 올라올 때 똑바로 서 있는 자세. 그래서 체중이 다 펴도 내 몸은 계속 똑바로 잡아. 천천히 하세요. 천천히, 빨리 안 해도 돼요. 느끼세요. 내 몸으로 느껴야 되고요. 내가 춤출 때 해보죠. 막 이렇게 빨리 움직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, 그죠? 천천히, 천천히 그냥 발 체중 코어 집어 올리면서 고관절 잡히는 거 같이 해줘야죠. 천천히. 코어. 그리고 예, 그렇지. 예.